오토바이를 직접 실어야 돼, 이건. 네, 수고하세요. 아, 자월도 섬에 도착을 했는데 좀만 민기적거리다가 못 내릴 뻔했어요. 그래서 혼났어, 아저씨한테. 일단 보통 여기 오시면 백패커 분들이 여기 장골 해변에서 많이 텐트를 피칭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일단 이제 금둥이를 데리고 왔으니까 한번 싹 돌아볼게요. 그러다 돌아보다가 이쁘고 괜찮은데 이제 마음에 드는 view가 나오는 곳이 있으면 그쪽에다가 그냥 둥지를 틀려고요. 딱히 지금 어디다 할지 정해진 데는 없어요. 무슨 낚시를 하는지 궁금해서 한번 내려봤어요. 망둥어인가요, 저게? 망둥어요? 아, 와, 미쳐마다 나오네, 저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벌써 두 마리 떨궜어.
지금 섬 주위를 한 반 바퀴 돌았는데 생각보다 섬이 좀 크네요. 좀 돌다 보다가 지금 괜찮은 좀 이쁜 곳을 발견해가지고 오늘은 여기다가 피칭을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괜찮더라고요. 이쁘게 잘 돼 있어. 오늘 루어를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낚싯대랑 루어 채비를 갖고 왔어요. 근데 자월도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떡바위라고 그쪽이 포인트더라고요. 농어라 뭐 이제 광어, 우럭이 좀 나오는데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거기까지는 안 가고 그냥 요 주변에 이제 저런 바위 같은 데 가가지고 저런 곳에 한번 던져보려고요. 뭐 어복이 있다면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뭐 하나의 경험이니까. 근데 여기 해변 이름은 모르겠어요, 저도. 하여튼 목섬 가는 방향에 있는 거예요. 이번 백패킹을 굴업도로 가려고 그랬는데 배편이 이미 다 끝났어. 인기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굴업도가. 그래서 선택한 곳이 자월도. 근데 나쁘지 않아.
한번 던져볼까나? 바로 밑걸림. 아, 시작하자마자 채비 3개 털어먹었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후두두둑 입질이 있었어. 대박 사건. 마지막 캐스팅하고 들어가서 저녁 먹을게요. 영혼을 담아 던지겠습니다. 아쉽게도 오늘의 조과는 꽝입니다. 섬이니까 술은 여유있게. 햇반 탔어요. 데우다가. 오늘의 저녁은 햇반에 스팸.
계속된 싸움에 이성을 잃었었나 봐. 그냥 go. 너 답생의 위기에 넌 알잖아 다시 일어나는 법. 덤이 될 수도 있다는 게 무서웠어. 자꾸 겁이 나.
뭔 다 보셨어요? 네? 아니, 이거 어떻게 있어요, 그게?
이 투랑 켜놓고.
아, 정말 켜놓고.
아까 아침에 물 빠졌을 때 해놔가지고 지금 또 물 또 빠져서 지금 이제 걷어갖고.
아니, 이게 밤에 거들어 오시는구나.
예, 집이 여기니까.
아.
얘도 무거워서.
지금 비춰줘봐요.
네.
여기 그 손 장갑 끼고 해.
아니야, 그냥 덜고.
아니, 그 물면은 손이 아프잖아.
아니야, 그냥 덜 거예요. 그러면 두 줄,
에이, 걔네들이 물어요.
와, 그래, 와, 어마어마하다.
그만, 그만. 무거워.
조금 더 덜까?
와.
어머. 얘는 죽은 허리 하트.
이거
오늘 첫날 밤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해풍이 부는데 소금기 때문에 그런지 몸이 되게 좀 찝찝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내일은 어떻게 좀 샤워하는 데 찾아가지고 샤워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찍 일어나서 떡바위 쪽으로 가가지고 루어 낚시를 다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해요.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다시 영상에서 뵐게요. 5시 26분. 밖에 날씨는 좋은데요. 별도 잘 보이고. 근데 새벽에 계속 텐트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자꾸 저를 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벽에 깼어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해가 떠요. 해 뜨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떡바위로 가려고 지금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 떡바위 지금 찾아가는 길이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지금 동네를 한 두 바퀴 돌았어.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가보는 거예요. 느낌으로 그냥 이쪽인 것 같아서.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매. 염소를 만났어요. 산속에 꽃게가 있네요. 물어. 일단 거기가 떡바위인지도 모르겠고요. 일단 고기는 안 나왔어요. 그냥 아침 운동만 빡세게 한 것 같네요. 어쨌든 새벽부터 일어나서 바닷가 갔다 오니까 뭔가 기분은 좀 새롭고 좋아요. 샤워하려고 샤워장을 찾아왔는데 샤워장이 잠겨 있어요. 난감합니다. 방이 있어요?
예.
화장실, 여기 있구나. 화장실이.
다 이렇게 싱크대에다 씻어두고 다 5만 원.
얼마에? 5만 원이요?
네.
민박집 아주머니 말씀을 들어보니까 제가 이른 새벽부터 뻘짓거리를 했네요. 제일 안 나오는 시간대 떡바위를 가가지고 낚싯대를 던지고 있으니 나올 리가 있나. 온수가 나온다는 게 이런 행복인가? 와, 세상 세상 이렇게 개운할 수 없어. 텐트에서 하루 지내다 보니까 여기 거의 뭐 호텔 같아. 다시 한번 떡바위 도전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물도 챙기고 좀 더 준비를 더 했어요. 뭔가 샤워를 하고 나오니까 여행을 다시 새로 시작하는 마음이에요 지금. 여긴 바이크 안 갖고 왔으면 못 올 뻔했어요. 이런 길을 쉴 새 없이 계속 달려야 돼요. 내려갈 때는 뭐 걸어서 내려간다고 해도 올라올 때가 장난 없어. 올라올 때 개빡심. 지금 가는 이곳은 목섬이라는 곳이에요. 자월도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이뻐요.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 좀 이따 저녁을 먹긴 할 건데 와서 지금 두 끼 먹었어. 살 지금 한 1kg 빠졌을 것 같아요. 확실히 2박 3일 백패킹이라 좀 길게 느껴지네요. 미련 없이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라면에 쭈꾸미 한 마리 못 넣고 이렇게 막을 내리네요. 바다를 바라보면서 저녁 겸 반주 한 잔 먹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제 새벽에 비가 많이 내리더라고요. 텐트에서 잤으면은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 여기 동네 한 바퀴 돌고 이제 선착장으로 출발해 볼게요. 이제 배가 들어오고 있네요. 2박 3일 동안의 자월도 여행 잘 놀다 갑니다. 비록 고기는 잡지 못했지만 그 부분이 좀 상당히 아쉽긴 한데 나머지는 다 좋았어요. 네, 다음 영상에서 봐요.